이곳은 OM world auto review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첨단 무인 헬리콥터 KUS-VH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드론은 한국항공우주산업, 즉 KAI가 개발한 차세대 전술형 무인 헬기 시스템으로 정찰과 공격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 플랫폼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KUS-VH는 헬리콥터형 드론답게 전통적인 로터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스텔스적이고 유선형의 바디라인이 돋보입니다. 전체 기체는 회색 톤의 무광 코팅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이는 적외선 탐지를 줄이고 레이더 반사율을 최소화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상단의 메인 로터와 후방의 테일 로터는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소음을 줄이면서도 뛰어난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착륙 장치는 충격 흡수 설계가 적용되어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이착륙이 가능합니다. KUS-VH의 크기는 길이 약 팔 미터, 높이 약 이 점 오 미터로 중형급 헬기 드론에 속합니다. 최대 이륙 중량은 약 칠백 킬로그램에 달하며 최대 비행 속도는 시속 이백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비행 시간은 최대 여섯 시간으로 장시간의 감시나 정찰 임무에도 충분한 지속력을 자랑합니다. 이 드론의 가장 큰 장점은 다목적 운용 능력입니다. 단순한 감시 임무뿐만 아니라 소형 미사일이나 유도폭탄을 탑재해 정밀 타격 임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무장 옵션으로는 소형 유도 미사일, 공대지 로켓, 그리고 전자전 장비까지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KUS-VH는 적진 후방의 레이더 기지나 이동 차량을 신속하게 타격할 수 있으며 인명피해 없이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효율적입니다. 비행 성능 면에서 KUS-VH는 자동 항법 시스템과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 비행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는 조종사의 개입 없이도 목표 탐색, 경로 변경, 복귀 비행 등을 스스로 수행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지피에스 신호가 끊기더라도 내장된 관성항법 장치와 비전 센서를 통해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실시간 영상 전송 시스템을 통해 지상통제센터로 고화질 데이터를 전송하며 최대 전송거리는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KUS-VH의 조종 시스템은 완전한 원격 제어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이 개입하는 하이브리드 모드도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조종사가 목표만 지정하면 드론이 스스로 최적의 경로를 계산하고 비행 중 장애물을 피하며 임무를 완료한 후 복구까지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전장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조종 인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제 내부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유에스브이에이치는 일반 헬리콥터와 달리 사람이 탑승하지 않지만 내부에는 고도의 항공전자 시스템이 빼곡히 들어가 있습니다. 중앙에는 비행제어 컴퓨터와 센서 모듈이 배치되어 있으며 이 장치는 실시간으로 모든 데이터를 분석하고 드론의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조종석 대신 전자장비가 설치된 공간에는 냉각 시스템이 작동하며 고온 환경에서도 전자기기의 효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내부에는 충격 방지 장치와 방수 처리된 케이블들이 정돈되어 있어 극한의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탑재된 카메라 시스템은 고해상도 전자광학 적외선 복합 센서를 사용하여 주야간 구분 없이 정밀한 영상 정보를 제공합니다. 필요에 따라 레이저 거리 측정기와 목표 식별 모듈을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소음 수준 역시 일반 헬기보다 훨씬 낮습니다. 복합재 로터 블레이드와 흡음 구조 설계 덕분에 야간 작전 시에도 적에게 노출될 확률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가격 부분입니다. 케이유에스브이에이치는 첨단 기술이 다수 적용된 고성능 군용 드론으로 한 대의 예상 단가는 약 이백억 원에서 이백오십억 원, 한화 기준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는 장비 구성과 무장 옵션, 그리고 통신 시스템의 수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민간 수출형 모델의 경우 일부 시스템을 제한하여 단가를 낮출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국군은 현재 이 드론을 정찰, 감시, 타격의 세 가지 임무에 모두 활용하기 위한 통합 운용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실제 작전 배치가 완료되면 케이유에스브이에이치는 유인 헬기와 협동 작전도 가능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유인 헬기가 전방을 커버하는 동안 케이유에스브이에이치는 위험 지역으로 먼저 진입해 정보를 수집하거나 목표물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케이유에스브이에이치는 한국군의 무인전력 강화의 핵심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향후 전장 환경에서 사람의 위험을 최소화하는 전략적 무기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케이유에스브이에이치는 단순한 드론이 아닌 공중에서 작전을 수행하는 자율형 전투 시스템입니다. 강력한 비행 성능, 정밀한 센서, 스마트한 자율제어 기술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이 만들어낸 미래형 군사 드론, 바로 이것이 케이유에스브이에이치입니다. 지금까지 OM world auto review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첨단 한국 방산 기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